첸첸첸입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다함께 챈챈챈입니다. 오늘 일찍 일어나서 아침 먹고 가려고 했는데 또 늦게 일어나고 하나 챙겨서 지금 학교로 갈게요. 지금은 딱 거의 시험 일주일 전. 미스치프 레더 자켓이랑 여기 미스치프 티랑 검정 슬랙스 입고 학교로 갑니다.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3호선 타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 늦을 것 같을 때는 3호선을 꼭 타야 돼가지고 3호선을 타러 왔어요. 학교 가기 싫어. 너무 가기 싫다. 이거는 경민이가 준 마카롱.
아, 이쁘게 말해.
네. 이거는 경민이가 준 마카롱.
제가 줬어요. 제가 경민이랍니다.
<laughs> 부담스러워.
<laughs>
머리 안 감아서 쇼비니 쓰고 싶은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서 빨리 일단 그냥 가야 할 것 같아요. 갑니다. 소불고기 장식 5,000원. <laughs> 버스에 잘못 내려서 잘못 내린 김에 먹으러 왔어요. 가방이 저기 건너편에 있어가지고 가지러 오기 귀찮아요. 오렌지 좀 먹고 공부하죠 뭐. 안녕. 전 이제 인강 듣고 공부하고 잘 거예요. 열광. 목이 너무 아파. 오늘의 데일리룩입니다. 이거는 약간 고무줄 바지. 학교 갑니다.
저는 약간 공부랑 안 맞는 것 같아요. 목감기라서 과일이라도 챙겨 먹어야 할 것 같아서 먹고 있어요. 이거랑 오미자차.
안녕. 오늘도 늦어서 빨리 가봐야 돼요. 그래. 소리 봐, 맛있겠다.
떡볶이도 생겼는데 상림동, 진천동 이쪽으로만 배달.
안녕. 오늘은 금요일이고 제가 목감기가 점점 더 심해져가지고 오늘 1시에 일어나서 빈둥빈둥 대다가 지금이 5시인데 밥이라도 먹고 카페든 어디 가서 공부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약이랑 아빠가 사다 줬어요, 약. 밥은 이거 먹을 거예요. 샤브샤브? 저 손은 씻었습니다. 목이 아프지만 넣어 먹는 게 맛있으니까 먹어볼게요. 저 진짜 배불러 죽을 것 같은데 마무리는 칼국수 먹고 저는 공부하러 카페에 가볼게요.
인강시험 끝나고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.